똑같은 것 같아도 다 틀려요, 사실은. 예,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거. 그리고 장사를 망하시는 분들 중에 특징도 하나가 음양 좋아해요.
선생님, 사업이나 이제 장사를 이제 시도를 하시는데 자꾸 이제 실패를 하시는 분들의 이제 특징이나 뭐 이런 게 있는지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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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산살, 파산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. 사주팔자에 보면. 그런 분들은 사업이라든가 장사를 하시면 솔직히 처음에는 괜찮아요. 근데 시간이 흐름으로수록 처음에는 막 하루에 몇백만 원도 팔고 이러던 게 가면 갈수록 장사가 안 되네. 파산수와 숙살지기를 같이 갖고 있어서요. 가면 갈수록 쇠퇴해지는 기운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, 사주에. 예, 그런 분들은 장사를 하시면 안 돼요. 그런 분들은 그냥 직장인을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. 근데 요새 뭐 명퇴하시고 멋들 하시고 보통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 장사들 한다고 많이들 그러시는데 뭐 이런 거 하실 때는 내가 장사꾼이 맞는지 사업을 해야 되는 건지 뭐 창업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런 거를 조금 어디 가서 보셨으면 좋겠어요. 장사꾼, 사업가, 뭐 창업가들은 각자 똑같은 것 같아도 다 틀려요, 사실은. 예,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거. 그리고 장사를 망하시는 분들 중에 특징도 하나가 음양 좋아해요. 나하고 맞는 뭔가, 그 물품이 나하고 뭔가 조화가 맞아야 돼요.
그 일반인들은 모르잖아요.
모르죠. 점을 왜 보겠어요, 그죠? 그런 거 보려고. 나는 무슨 장사를 해야 되고, 어느 터에서 어느 모양에서. 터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세로, 그죠? 가로, 세로, 가로. 세로로 돼 있는 데는 대부분요, 패스트푸드점이 많아요. 자세히 보세요, 앞으로. 잠깐 와서 사갖고 가는 거나 거기서 그냥 금방 먹고 간다든가 그런 가게들이 패스트푸드점이 많아요.
아,
사람이, 그렇죠, 머물지 않는 장소.
테이크아웃, 아,
세로로 된 공간이 많아요. 근데 가로로 된 공간들은 대부분 사람들이 오래 머물렀다 가는 자리들이 많아요.
저희 사무실 가로예요.
예, 보편적으로 보면 그게 거의 퍼센트가 맞게 나올 거예요. 업종에 따라서요, 그 모양도 굉장히 중요해요. 세로냐 가로냐 아니면 정사각형이냐. 삐뚤어 이렇게 삼각형인 집 들어가서 살면 망한다고 뭐 안 좋다 그러잖아요. 아니에요. 그 사람에 따라서 이 삼각형 집이 나한테 득이 될 수도 있고 네모난 집이 나한테 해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
아, 어렵네요.
예. 어렵지 않아요. 절대 어렵지 않아요. 사람들이 보통 고사를 지내잖아요. 그죠? 장사 잘 되게 해달라고 지내잖아요.
네.
그것도 잘못된 거예요. 말 그대로 인사해야 하는 거예요. 고사라는 건. 장사 잘 되게 고사해달라는 건 웃기는 얘기고. 예? 그래서 장사를 잘 뭐 하면은 뭐 망한다, 뭐 한다 이러신 분들은 그런 것들을 조금 보셔야 되고, 또 장사를 내가 진짜 난 장사꾼이 아닌데 뭘 해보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그걸 맞춰야 돼요.
아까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게 이제 명퇴를 하시고 뭐 창업 쪽에 이제 많이 빠지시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나는 사업이나 장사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이야.
예.
근데 어떻게든 하려면 해야 하잖아요.
예.
근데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, 선생님?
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그 사람이 어느 터에서 무엇을 어떤 방식으로 삼위일체가 딱 맞으면 망하진 않습니다.
음.
밥은 먹고 살아요.
그런 사례가 혹시 최근에 있으신가요?
예. 가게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인데 그 사람은 평생 술 장사하셨어요. 근데 업종 변경을 했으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술 장사하세요 그랬어요. 예.
음,
그 사람한테는 그게 딱 맞아요. 근데 이미 나이가 있으니까 그걸 안 하시려고 조금 달리 생각을 하셨는데, 그 사람 나이대에는 몇 살 때까지 그 장사를 하셔야 되는 게 정확하게 나타나 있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 한 2, 3년 정도 더 하시면 아마 그때는 하라고 그래도 안 할 수 있을 만큼이 돼요.
아,
지금 경기 없다 없다 해도 장사 잘 돼요.
잘 되는 집은 잘 되고,
예, 잘 돼요. 그 터는 그거밖에 할 수가 없는 자리예요. 그러니까 그분의 사주와 그 터와 그 분위기가 그 상권이 딱 맞는 거예요.
음,
정확하게. 그렇지 않은 사례도 있어요.
음.
내가 한 3년, 4년 됐는데 뭐 횟집 같은 걸 하고 싶대요. 그러니까 횟집은 아니고 횟집 같은 포장마차 같은 그런 좀 고급스러운 분위기에 반일식집 같은 거 절대 하지 말라 그랬어요. 외형상으로 볼 때는 상권이라든가 모든 걸 볼 때는 그런 게 밀집돼 있으니까 그게 맞는 것 같은 거예요. 일단 외형상으로 볼 때는. 근데 그 사람 사주팔자에 그런 장사가 맞지도 않을 뿐더러 그 터도 그런 터가 아니었어요. 결국은 1년도 못 버텼어요. 8개월 만에 망했거든요. 사업하시고 장사하시는 분들 물론 뭐 장사 안 되면 뭐 하루하루 고민도 되시고 걱정도 되고 인건비 나가는 거, 집세 나가는 거 여러 가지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. 또 요새 같은 때는 현상 유지만 해도 잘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앞으로 나라 경기가 제가 볼 때 우리는 국운도 보거든요. 보는데 앞으로 10년 동안은 호전이 없어요. 내년이 힘들면 더 힘들었지 나아지진 않거든요. 작년보다 올해가, 올해보다 내년이, 내년보다 내후년이. 이게 좋은 운은 짧고 나쁜 운이 길어요, 지금 국운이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뭐 사업을 하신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소일거리라도 크게 목돈 들어가는 게 아닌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적당한 일을 찾아서 하시는 게 맞지, 내가 뭐 나는 그냥 생활비만 벌 거야, 용돈벌이 할 거야 하면서 자영업 하시거나 그러시는 건 좀 아니라고 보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시대에 맞게, 그 시대 콘텐츠에 맞게끔 따라가면요, 아무리 불경기라도 성공할 수 있어요.